안녕하세요 여러분, 본뉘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코너이자 또 기존에 하던 코너를 가지고 왔는데요. 제목을 붙여봤어요. Study with 본뉘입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이제 niveau가 좀 더 높은, 그러니까 중급, 고급까지 해당되는 기사들을 같이 공부해보는 코너예요. 그래서 저도 공부를 할 겸, 그래서 이제 매번 다른 분야들의 텍스트로 같이 공부를 해볼 거고요. 기사를 하나 sélectionner, 하나 select을 해서 읽어보고 또 발음도 배워보고 용어나 표현도 자연스럽게 같이 공부를 해볼 거예요. 이렇게 다양한 분야의 기사들을 접하다 보면 이제 그 분야에 쓰는 용어들을 좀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기 때문에 어, 같이 공부를 해봅시다. 그래서 제가 촬영을 할 동안 그 카메라가 아니라 이쪽 방향을 많이 볼 텐데 여기에 모니터가 있기 때문에 제가 기사를 이렇게 보면서 어, 진행을 할 거고요. 오늘 처음으로 제가 이제 select을 한 분야는 coronavirus, 코로나 바이러스입니다. 이제 르몽드 기사로 같이 볼 텐데 제가 매번 이 시리즈를 촬영을 했을 때는 제가 select한 기사의 링크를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 그러면 뭐 출력을 하시고 싶으시거나 또는 뭐 복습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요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서 보시면 되고요. 이제 coronavirus, 코로나 바이러스죠. 그러니까 바이러스라고 한국어나 영어에서는 그렇게 발음을 하지만 불어에서는 virus라고 해요. virus. 아마 언젠간 뭐 바이러스나 건강 쪽의 기사를 또 하겠지만 오늘 이제 감염이라든지 전염 등의 이제 용어들을 한번 먼저 익혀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 기사를 시작하기 전에 뭐 바이러스에 감염이 된다 라고 했을 때 그 감염된다라는 동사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Infecté par un virus, touché par un virus, 아니면 뭐 contaminé par un virus 등이 있습니다. 이제 제목을 먼저 읽어볼 텐데 Coronavirus en Chine, quatre questions pour en comprendre l'origine et la dangerosité. 우리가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우한폐렴 때문에 이제 조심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모두 마스크 쓰고 다니시고요. 어, Coronavirus en Chine, 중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네 가지 질문이 있겠죠? Quatre questions pour en comprendre l'origine et la dangerosité. 이제 l'origine, 어디서 발원이 됐는지, 어디서 생겨났는지, 그리고 dangerosité, 이미 danger가 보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위험한지를 이해하기 위해서 네 가지 질문을 하는 텍스트가 될 거예요. 이거를 다 보진 않을 거고 한 이분의 일 정도 보고 나머지 공부하실 분들은 저 링크 들어가셔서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모든 프랑스 기사들을 보면은 제목 밑에 이렇게 두세 문장이 나와 있어요. 이거를 chapeau라고 합니다. 모자죠? 기사의 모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기사를 전체적으로 뭐 요약한 두세 문장일 수도 있고 또는 뭐 키워드나 뭐 포인트가 되는 것들을 담아놨겠죠. 이제 같이 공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 크게 따라 읽으셔도 되고요. 그럼 이제 샤포를 읽어볼게요. Le deux mille dix-neuf nCoV라고 돼 있는데 이게 뒤에 뭔지 나와 있죠? Pour nouveau coronavirus deux mille dix-neuf. Nouveau, new, 새로운 coronavirus래요. 아하, 그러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말을 하는 거겠죠? Semble être moins mortel que son cousin le SRAS, mais potentiellement plus contagieux. 자, semble être가 나왔기 때문에 seems to be예요, 영어에. 뭐 그런 것 같다. 그리고 뒤에 비교급이 나왔네요. Moins que, less than, 뭐보다 덜하다. 이제 cousin은 사촌, cousin이란 뜻인데 여기서는 이제 비슷한 이라는 뜻으로 해석을 해야겠네요. Le SRAS, 사스를 말하는 거고요. 이제 사스랑 비슷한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어, moins mortel que, mort이 보이죠? 근데 뭐 치명적인, 뭐 사망에 이르는 이런 뜻인데 또 사망에 이르는 위험이 좀 덜하지만 mais potentiellement 잠재적으로는 plus contagieux. Contagieux는 전염병, 바이러스, 뭐 감염 관련된 텍스트에서 무조건 나오고 plus contagieux라고 했으니까 더 잘 전염이 된대요. L'épidémie du deux mille dix-neuf nCoV pour nouveau coronavirus deux mille dix-neuf qui a éclaté en Chine depuis la mi-décembre et a déjà causé au moins cent sept morts est entrée dans une phase plus grave et plus complexe, selon Ma Xiaowei, le ministre chinois de la Santé. Le point sur ce que l'on sait désormais de ce nouveau coronavirus, le septième à être désormais transmissible entre êtres humains. L'épidémie는 전염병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뒤에 똑같은 단어가 나왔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전염병, 즉 이제 우한폐렴, qui a éclaté en Chine. Éclaté는 뭐 발발하다, 나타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중국에서 이제 나타났는데 depuis la mi-décembre. 미가 붙으면 중순이라는 뜻이에요. 이제 십이월 중순부터 이 바이러스가 나타났는데 a déjà causé au moins cent sept morts. au moins도 좀 중요한 표현인 것 같아요. moins이라고 하면 우리는 덜 이것밖에 생각이 안 나지만 au moins이라고 하면은 at least, 영어의 at least. 그러니까 적어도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적어도 백칠 명의 사망자가 나왔대요. Est entrée dans une phase plus grave et plus complexe. 이 병이 이제 phase는 단계라는 뜻이에요. plus grave, 좀 더 심각하고 complexe, 더 복잡한 단계에 이르렀대요. 누구에 따르면 selon Ma Xiaowei. 자, 누구누구에 따르면 이라고 했을 때 selon을 써요. 그래서 뭐 내 생각에는 이라고 했을 때도 좀 다르게 표현하면 나에 따르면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selon moi 라고 하거나 또는 이제 뒤에 나오겠지만 이제 한 연구원에 따르면 selon un chercheur.
근데 Ma Xiaowei 이렇게 이름이 나오고 쉼표가 있고 보통 뒤에 직책이 나와요. 네, le ministre chinois de la santé라고 했으니까 중국 보건부 장관이래요. 자, le point sur ce que l'on sait désormais de ce nouveau coronavirus, le septième à être désormais transmissible entre êtres humains. 일단 être humain은 그대로 영어로 한번 번역을 해보면 human being이죠. 그러니까 사람을 뜻하는 거고 우리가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이제 알게 된 사실이 désormais transmissible entre êtres humains. transmissible 이렇게 옮겨 다닌다는 뜻이에요. 한마디로 사람 간에 이렇게 감염이 된다는 걸 알게 됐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le septième이 나온 거는 이제 일곱 번째라는 뜻이잖아요. 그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일곱 번째로 감염되는 바이러스이기 때문이에요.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D'où est parti le virus et où en est-il? 자, où, where죠? 그러니까 어디서 지금 출발을 했냐라고 직역이 돼요. 그럼 이 바이러스가 이제 어디에서 왔고 지금 어떤 상태냐라는 뜻인데 La présence de ce nouveau virus, le deux mille dix-neuf nouveau coronavirus, a pour la première fois été détectée à Wuhan, la sixième ville chinoise, onze millions d'habitants, située dans la province de Hubei, dans l'est du pays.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détecté, 이제 발견이 됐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우한에서 pour la première fois 처음으로 발견이 됐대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우한에 대한 설명이 나와요. La sixième ville chinoise. 이제 여섯 번째로 큰 도시라는 뜻이겠죠? 그리고 괄호치고 onze millions d'habitants. 자, million이 뭔가요? 백만이죠. 그러면 뒤에 공만 두 개 붙이면 돼요. 이제 천백만인이 살고 있는 도시, 이제 거주자들이 이제 천백만인데요. Située dans la province de Hubei, dans l'est du pays. 자, province du Hubei라고 하면 후베이성에 위치해 있고 그리고 dans l'est du pays, 중국의 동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에 위치해 있습니다라고 했을 때는 être 동사보다 situé를 쓰면 좀 더 고급 불어가 돼요. 자, 동쪽이 l'est였죠? 그러면 서쪽은 l'ouest. L'est, l'ouest. Nord, sud. 자, les premiers patients ont été hospitalisés le seize décembre, mais les autorités chinoises n'ont informé l'Organisation mondiale de la santé, O M S, que le trente et un décembre. 자, les premiers patients이니까 이제 처음에 감염이 된 환자들의 얘기를 하겠죠. 그리고 hospitalisé라는 동사가 이제 입원하다 라는 뜻이에요. 이제 십이월 십육일에 환자들이 입원을 했는데, mais 그러나 les autorités chinoises, 이제 중국 당국이 l'Organisation mondiale de la santé, l'오엠에스는 어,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예요. 어, 근데 ne que가 보이죠?
그러니까 십이월 삼십일일이 되어서야 세계보건기구에 알렸대요. Informé. Le lien semble avoir été fait par les autorités chinoises avec un grand marché de la ville, le Huanan Seafood Wholesale Market, où sont vendues quotidiennement et illégalement de nombreuses chairs animales fraîches. Une liste de produits mentionne les viandes de rats, de renards, de serpents ou de chameaux, entre autres. 자, lien은 관계, 연관, 뭐 또는 링크라고 했을 때도 lien을 써요. 근데 이 lien이 어떻게 생겨났냐면 un grand marché de la ville. 이 도시의 큰 시장에서 나왔대요. 어, 우한의 해산물 시장이에요. 어, 여기에선 뭐가 파냐면 quotidiennement 매일, illégalement 불법으로 de nombreuses 많은 chairs animales 고기가 팔린대요. 그리고 뒤에 fraîche는 영어의 fresh예요. 이제 신선한 고기가 매일 그리고 불법으로 파는데 괄호치고 une liste de produits. 자, 리스트에 어떤 제품들이 있냐면 les viandes de rat, 어, 쥐고기가 있고요. De renard, renard는 여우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des serpents, 뱀, 그리고 de chameau, chameau는 camel, 낙타입니다. 그래서 이런 고기들이 팔고 뒤에 entre autres, entre autres는 보통 나열했을 때 쓰고 뭐 그 중에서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라고 했을 때 붙이시면 돼요. Le marché a été fermé par les autorités le premier janvier. 그래서 이 시장이 fermé, 문을 닫았다는 뜻이죠. 누구에 의해서? Les autorités. 어, 중국 당국이 그래서 이제 시장의 문을 닫았는데 어, 일월 일일부터 시장의 문을 닫았대요. On estime aujourd'hui qu'il s'agit très probablement d'un virus d'origine animale, mais sa provenance est encore débattue. Des chercheurs de l'Institut Pasteur de Shanghai estiment qu'il aurait un ancêtre présent chez les chauves-souris, le coronavirus H K neuf un découvert en deux mille onze en Chine. 자, estimer 우리는 추정한다. Aujourd'hui 오늘이라는 뜻인데 오늘날이라고 했을 때도 aujourd'hui 써요. D'un virus d'origine animale. 그 진원지가 이제 동물로 우리가 추정을 하고 있지만 이제 provenance는 origine이랑 비슷해요. 그러나 정확한 그 근원은 논란이다라는 뜻이에요. débattre, 논쟁, 뭐 논의하다라는 뜻으로 정확하지 않다는 뜻이죠. 자, des chercheurs de l'Institut Pasteur de Shanghai. Recherche가 연구였고 chercheur가 연구원이죠. 상하이의 파스테르 연구원들은 추정합니다. 자, chauve-souris는 박쥐라는 뜻이고 ancêtre는 뭐 선조, 조상이라는 뜻인데 지금은 그런 뜻으로 쓴 게 아니겠죠? 뒤에 나와요. 이천십일 년 에이치케이 구십일이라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한마디로 이전에 박쥐에 발견을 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ancêtre가 쓰였고 Tandis qu'une équipe chinoise a indiqué que le deux mille dix-neuf nouveau coronavirus serait une recombinaison entre un coronavirus de chauve-souris et un coronavirus de serpent. 이제 une équipe chinoise, équipe은 팀이에요. 여기서는 이제 연구팀을 얘기를 하겠죠. 중국 연구팀은 이제 우한 폐렴이 coronavirus de chauve-souris, 이제 박쥐의 코로나 바이러스, 그리고 un coronavirus de serpent, 뱀 코로나 바이러스의 Recombinaison, 결합이라고 보고 있대요. Quoi qu'il en soit, le virus s'est largement propagé au-delà du marché de Wuhan et avait infecté plus de quatre mille quatre cents personnes lundi vingt-sept janvier, dont une quarantaine à l'étranger dans dix-huit pays différents, provoquant cent sept morts. Quoi qu'il en soit, 뭐 어쨌든 이제 se propager가 퍼지다라는 동사예요. 아무래도 바이러스나 이제 병 얘기가 나오면 이 동사가 나오겠죠. Au-delà de, au-delà de는 뭐뭐를 넘어서인데 이 우한 시장을 넘어서 한마디로 이제 여기저기 퍼지고 있고 lundi vingt-sept janvier라고 했죠. 그래서 이 날짜가 기준인 거예요. 그래서 일월 이십칠일 월요일 기준으로 어, 사천사백 명 이상이 감염이 됐고 dont 있으니까 이 사천사백 명 중에 une quarantaine 사십 명이 어, 십팔 개국의 외국인들이라고 합니다. Provoquant cent sept morts, 백칠 명이 사망을 하게 됐고요. La France a confirmé la présence de trois cas. Deux touristes chinois originaires de Wuhan et un Français d'origine chinoise passé lui aussi par la même ville. 지금 프랑스에서 세 명이 감염됐다고 나왔는데 이 기사가 나온 시점에 그렇다는 거예요. Deux touristes chinois originaires de Wuhan. 자, 우한 출신, 우한에서 온 두 명의 중국인 관광객인 거고요. Et un Français d'origine chinoise passé lui aussi par la même ville. 그리고 나머지 한 명은 중국 출신인 프랑스인이에요. 이 프랑스인이 우한을 거쳐서 이제 프랑스로 귀국을 한 사람이래요. 자, cent soixante-dix morts du coronavirus au trente janvier deux mille vingt. Ce tableau présente les cas d'infection et les cas mortels de coronavirus dans le monde. Dernière mise à jour le trente janvier deux mille vingt. 뒤에는 표가 나오는데 infection, 감염자가 몇 명인지, mort, 몇 명의 사망자가 나왔는지 숫자가 나와 있어요. 총 백칠십 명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이제 일월 삼십일을 기준으로 사망을 했고 ce tableau, tableau는 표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뒤에 나오는 les cas d'infection et les cas mortels이 제가 방금 말씀드린 어, 감염 사례 그리고 사망 사례. 그래서 사례, 뭐 영어로 케이스라고 했을 때 불어는 cas라고 합니다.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의 감염 사례, 사망 사례를 나타내고 있고 dans le monde, 전 세계. Dernière mise à jour. Mise à jour는 전혀 바이러스와 상관이 없지만 업데이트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저는 핸드폰을 불어로 설정을 해놨는데 뭐 업데이트를 한다고 했을 때 mise à jour 어떠요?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업데이트된 그 수치다. 일월 삼십일에. 이렇게 기사가 길 경우에는 다 같이 보는 게 아니라 한 반 정도만 같이 공부를 해볼 거고요. 어, 그 뒤에 나오는 제가 생각하기에 좀 중요한 표현들을 지금 추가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이제 첫 번째로 보이는 표현은 le taux de mortalité입니다. Le taux de mortalité, 사망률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뭐 률, 뭐 지수 얘기를 했을 때는 taux를 써요. Le taux de mortalité, 사망률. 뭐 실업률도 마찬가지예요. Le taux de chômage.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꼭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표현은 mettre en quarantaine이에요. Mettre en quarantaine. 그래서 격리되다 라는 뜻이에요. 격리되다. 이제 예문을 들자면 뭐 treize patients ont été mis en quarantaine.
treize personnes ont été mises en quarantaine. 그래서 뭐 열세 명의 환자들이 격리되었습니다 라는 표현을 하고 싶을 때 이렇게 쓰면 되고요. Cordon sanitaire, 위생 격리구역이란 뜻이에요. Cordon sanitaire, 위생 격리구역. 텍스트의 후반부로 가면은 어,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l'OMS, 에이치더블유오가 왜 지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어, 국제적인 비상사태로 선포를 하지 않았는지. 그래서 국제적인 비상사태를 선포하다라고 하면은 déclarer une urgence de santé publique de portée internationale. Urgence, 비상사태가 보이죠? 그리고 porté는 이렇게 어, 미치는 거리, 미치는 범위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에볼라, 에볼라나 la grippe aviaire, 신종플루, 뭐 지카, 지카 바이러스에 대한 얘기도 짧게 나오고요. 그리고 세계보건기구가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위험 수준을 보통에서 높음으로 수정을 했습니다 라는 문장이 또 나와요. 그래서 그 문장만 읽어보면 l'O M S a corrigé lundi son évaluation de la menace liée au virus apparu en Chine, la qualifiant d'élevé, d'élevé, 높음, à l'international et non plus de modéré. Modéré, 보통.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관련된 르몽드 기사를 같이 공부를 해봤고요. 어, 다음번 영상에서는 영화랑 관련된 기사로 같이 공부를 해봅시다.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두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À la prochaine et bonne nuit.